아줌마, 짜파구리 아시죠? 우리 쿰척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그거 지금 물 올리면 시간 맞겠네. 아, 그리고 냉장고에 보면 한우 채끝살은 없고 그 수, 어, 소고기 수입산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넣어주고요. 어, 지금 보시면 너구리랑 짜파게티 그리고 소고기, 또 수입산 소고기고요. 자, 요거를 이제 요리를 할 건데 아까 전화로 빨리 이거 끓여놓으라고 해가지고 지금 끓이고 있거든요. 어, 이게, 이거를 지금 왜 하게 되냐면 어제 봉준호 감독님이 그 뭐야 영화 상 받았잖아요. 거기서 그 영화, 기생충 영화에서 요거를 끓여 먹는 장면이 나와요. 자, 그래서 저도 축하 기념해서 지금 이 영상 원래는 평일에는 절대 먹으면 안 되지만 어, 오늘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은 거의 다 끓였고, 앵그리 너구리 매운 스프. 어, 이거 물 없으면 되게 매울, 매울 것 같아요. 자, 이제 짜파게티. 자, 짜파구리는, 앵그리 짜파구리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고, 소금이랑 후추를 조금씩 뿌려주세요. 이거 다 된 것 같아요. 양은 그래도 그렇게 많진 않아서 이제 먹기 시작하면 금방 먹을 것 같아요. 자, 소고기는 너무 오래 익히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요리가 다 됐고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배고프, 지금 하체 운동하고 와서 너무 힘들어요. 겁나 힘든데 어제 그 상 받는 거 보고 이거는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편의점까지 갔다 왔습니다. 짜파게티가 없어서. 자, 그러면 앵그리 짜파구리, 아, 앵그리 그 뭐야, 너구리 라면이랑 짜파게티 섞은 거랑 소고기 오백 그램. 자, 자, 잘 먹겠습니다. 짜파구리는 그냥 먹어봤는데 제 생각엔 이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살짝 불었네. <clears throat> 음. 아, 앵그리 너구리 라면 스프를 조금만 덜 넣었어야 되는데 살짝 짠데 조금만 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훨씬 맛있어. 그냥 짜파구리보다 이게 훨씬 맛있다. 음. 음. 평일에는 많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두 개랑 소고기 오백 그램 요것만 먹을게요. 원래 이것도 먹으면 안 되는데 같이 싸서. 음. 음. <clears throat> 저는 짜파구리보다 좀 매콤한 맛이 더 있어서 훨씬 맛있다. 맛있어요. 음. 훨씬 맛있네. 음. 음.
아, 하체 운동 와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네요. <clears throat> 고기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진짜 진짜 맛있어. 씹히면서 면까지 되게 맛있으니까 어우, 너무 맛있네. 음. 음. 짜파구리도 원래는 너구리라면 스프를 반만 넣, 넣으라고 하던데 저는 그냥 남자답게 그냥 다 털어 넣었더니 살짝 짜요, 살짝. 음. 와, 씨. 소고기 등심이에요. 소고기 등심에 앵그리 짜파구리를 싸서 음. 음. 얇게 펴져 있는 거랑 싸먹기 너무 좋아요. 와, 식감도 너무 좋고 맛도 너무 좋고 완벽하다. 이거 뭘 이렇게 먹고 싶죠? 음. 음.
음. 아, 물이 없네. 너무 급해가지고 물 가지러 갈 다리 힘이 없어요. 그냥 남자답게 그냥 물 안 먹고 먹을게요. 음. <clears throat> 뭐야. 고기 싸서. 음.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꼭 해 먹어보세요. 앵그리 너구리에 짜파구리. 어디 맛있는 식당 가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 솔직히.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게 라면이래요. 그 라면 중에서도 앵그리 로, 너구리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고기 싸서. 음. 음. 두툼한 고기랑, 이건 좀 얇게 펴, 어, 좀 뭉쳐있네요, 이거. 뭉쳐진 고기랑 앵그리 짜파구리. 음. 음. 보통 먹방 하는 사람들 보면 막 먹으면 눈이 커지고 막 그러던데, 제가 눈이 작아가지고 계속 커지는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좀 커집니다. 조금 미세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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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랑, 와, 씨, 엄청 큰, 엄청 큰 소고기. 남자답게. 요, 아, 여기 이걸 상추처럼 해서 앵그리 너구리를 여기 넣고 김치 넣고 이걸 싸 먹어봐야겠다. 와, 씨. 와, 먹어볼게요. 남자답게 한 입에. 음. 눈 커진 거예요, 지금. 음. <clears throat> 만두, 만두 같은데? 근데 만두보다 훨씬 맛있어. 고기 피로 돼 있으니까 훨씬 맛있네. 음, 괜찮다. 이렇게 고기를 쫙 펴서 이걸 싸서 만두를 만들면 안 되나? 음. 여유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괜찮은 것 같아. 아. 평일엔 다이어트 식단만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두 개밖에 안 끓였으니까 괜찮, 괜찮아요. 오늘 겁나 열심히 다리 안 움직일 때까지 하체 운동해서. 음. 음. 눈 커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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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항상 수요일날 올린다 그랬는데, 아, 지금 열두 시 지났으니까 <clears throat> 수요일 됐구나. 가능하면 최대한 빨리 오, 어, 지금 바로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편집해서. 자, 음, 그냥 짜파구리보다는 앵그리 짜파구리가 제 개인적으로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의 그럴 것 같은데, 좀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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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아, 다리가 너무 아파. 계속 아프네. 내일 또 잘 못 걸어 다니겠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봉준호 감독님이 그 뭐야, 영화 제목 또 생각 안 나네. 기생충 그 영화로 상을 받으셔서 거기에 나오는 짜파구리 대신 저는 더 업그레이드 된 앵그리 짜파구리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소고기도 집에 지금 소고기가 한우 채끝이 없어서, 근데 이건 집에 있는 걸로 해야지 제가 맨날 뭐 사다가 먹을 순 없잖아요. 누가 협찬해주면 모르겠는데 아무튼 집에 있는 걸로 최대한 비슷한 등심으로 해봤습니다. 호주산. 아무튼 맛있게 잘 먹었고 이거 한번 진짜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씻고 자야죠. 잘 먹었습니다.